이사야 41장 8절로 16절의 말씀으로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라는 제목으로 복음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속초 초등학교에서 처음 본 낯선 청년들이 축구 경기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가끔 학교 운동장에 나가서 트랙을 1시간씩 걷는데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나와서 축구하는 모습을 본 적은 있지만 이렇게 청년들이 나와서 축구하는 모습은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유심히 봤는데 다 체격이 건장하고 다 잘생겼습니다. 게다가 축구 솜씨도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개인기 뛰어나고 빌드업 할 줄 아는 모습으로 봐서 보통 수준이 아니다, 선수 출신인 것 같다, 그런 느낌을 줬습니다. 이들이 학교 운동장에서 준비 운동하고 몸을 풀더니 마침내 두 팀으로 나눠서 정식으로 경기하는 걸 봤는데 마치 국가대표 선수들이 경기하는 것처럼 치열하게 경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궁금해졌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 속초에 어떤 청년 모임이길래 저렇게 건장한 청년들이 모여서 축구를 잘할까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단서를 찾아보기 위해서 이들이 어디서 왔는지 알고 싶어서 처음에는 저 학교 운동장 트럭 밖으로 돌다가 저도 모르게 조금씩 안쪽으로 돌다가 나중에는 이 잔디밭 근처로 뺑뺑 돌면서 뭔 얘기를 하는지 이렇게 들어보려고 애를 쓰게 됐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이 청년들끼리 자기들끼리 서로 주고받는 얘기 속에서 정답을 찾게 됐습니다. 이들이 서로를 격려하면서 청년들이 외치는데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HID 화이팅! 다시 한번 HID 화이팅! 따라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속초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HID가 무슨 뜻인지 아마 다 알 거예요. 이 지역에 있는 특수부대 청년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서로 HID 화이팅! 그 얘기를 하고 보니까 이제 모든 비밀이 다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봤을 때 분명히 군인 같은데 머리도 길고 피부도 하얗고 직장인 같이 생기고 잘생겼는데 근데 또 막 웃통을 벗는데 몸은 또 근육질이고 도저히 이해가 안 됐는데 HID 부대원이라 하니까 이제 다 설명이 된 거예요. 끝난 거죠. 그래서 재미있는 것은 이 최강의 부대원들끼리 모여 축구 시합을 하는 모습을 봤는데 그 중에도 어떤 팀은 골을 넣는 팀이 있고 어떤 팀은 골을 못 넣는 팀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반전이 끝나고 1대 0으로 지고 있던 팀들이 모여가지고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걸 얼핏 지나가면서 들었는데 뭐 서로 포지션이 잘못됐다고 이렇게 고쳐야 된다고 얘기하고, 후반전에는 이렇게 이렇게 화이팅 하자고 자기들끼리 얘기하고, 그리고 후반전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또 돌면서 뭐가 달라졌나 이렇게 봤는데 확실히 후반전이 되니까 경기력이 향상돼서 지고 있던 팀이 역전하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똑같은 사람들, 똑같은 실력, 똑같은 체력의 사람들이었는데 전반전에는 지고 있다가 이 하프타임 때 잠시 동안 전반전의 경기를 보면서 자기들을 돌아보고 그 경기에 지고 있던 원인을 분석하고 어떻게 하면 약점을 보완할까 서로 이야기를 하더니 결국은 후반전에 새로운 마음으로 뛰는데 전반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맥추 감사주일을 준비하면서 이 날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프타임과 같은 시간이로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상반기를 돌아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돌아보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받은 은혜를 통해서 이 후반전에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이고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게 하는 마치 하프타임과 같은 작전 타임의 시간을 하나님이 주셨구나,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2025년의 하반기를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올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기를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가정이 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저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힘있게 상반기를 우리 모두가 달려왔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하반기에 말할 수 없는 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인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끝까지 붙드시고 이 하반기에도 성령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받은 말씀을 통해 주신 은혜를 두 가지로 선포할 때 우리 모두 가슴에 새기시고 이 말씀 붙드시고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네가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선택했다 말씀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이 구약성경 이사야 41장의 역사적 배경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주전 739년 유다 나라의 왕 웃시야가 죽던 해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이 말씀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시기에 앞서서 이 유다 백성들의 죄를 회개하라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들이 지은 죄가 무엇이냐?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척했지만 사실은 뒤로는 온갖 우상을 숨기고 점치고 음란하게 살아가는 그 악행을 저지르고 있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이 악행에서 돌이켜 회개하지 않으면 결국 이 나라는 통째로 망하고 말 것이라고 예언의 말씀을 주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으로 듣지 않았습니다. 돌이켜 회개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리고 정말 놀랍게도 100년 후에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제국이 쳐들어와서 유다를 포위하게 하시고 공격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전 587년 6년에 예루살렘은 무너지고 유대인들은 여러 차례에 걸쳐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한순간에 나라가 없어지고 역사 속에서 한 나라가 사라지는 비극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후에 70년이 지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곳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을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선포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뒤에 이사야 44장 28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구체적으로 하실 일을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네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기가 끝나고 바사 왕 고레스 왕이 세워질 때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보내고 이 무너진 예루살렘을 다시 중건하고 세우라고 명령할 사람이다, 내가 그를 세웠다라고 이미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사야 45장 1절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말씀하신 것이죠. 지금 당장 바벨론 제국에 의하여 멸망을 당할 것이나 그 바벨론 제국조차도 바사 왕을 통해서 이 페르시아라는 나라를 통해서 그 나라도 무너지게 하리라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런 예언의 말씀을 주실 때는 이 바사라는 나라가 생기기 전이고 고레스라는 왕이 태어나기도 전의 이야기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이 말씀을 듣는 당대의 사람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이야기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세월이 지나고 역사가 증명하듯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선포하신 말씀이 얼마나 정확하게 분명하게 성취됐는지 우리는 그 후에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하나하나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는가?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이렇게 사랑하시는가? 그 해답이 오늘 함께 읽은 이사야 41장 8절 말씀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8절 말씀을 찾아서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하나님이 이렇게 이스라엘을 부르시면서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이나 야곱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상징하는 말인 것이죠. 그러니 이 이스라엘과 야곱이라는 말은 오늘 이 말씀을 받을 때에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 모두를 향하여 주시는 말씀이며 우리를 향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과 이 야곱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 속에 있다고 말씀하시는가? 이 짧은 말씀 속에 하나님은 세 가지 관계를 얘기하셨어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나의 종이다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나의 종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받게 하기 위하여 부르신 자들이라고 말씀하시며, 이 종들은 주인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존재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 봉사해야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절제할 줄도 알아야 하고 때로는 우리가 좋아하는 것도 포기할 줄 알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자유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시는 참 자유를 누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자유는 주를 향한 자유예요. 나 자신을 위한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자유예요. 그래서 우리를 향하여 너는 나의 종이다 그렇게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여 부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내가 택한 야곱이라고 아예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야곱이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야곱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입니다. 이 사람은요, 장자의 복을 가로채기 위해서 쌍둥이 형이었던 에서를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사람들을 속였던 사람이에요. 정의와 공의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공의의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기뻐하실 리가 없어요. 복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야곱을 택하시고 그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것은 네가 나를 택한 게 아니라 내가 너를 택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야곱의 행실이 완벽하고 우리의 행실이 완벽하고 야곱이 하는 짓이 이뻐서 우리가 하는 짓이 이뻐서 그래서 하나님이 당연히 우리를 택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택하심은 오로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에 많은 종교, 많은 신, 많은 교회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우리를 택하셔서 오늘 이곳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찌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지 않았으면 우리가 이 시간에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돌아다녔겠습니까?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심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벗이라고 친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조상이자 믿음의 조상입니다. 인류 역사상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존재했지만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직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셨고 그를 친구라고 벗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왜 택하셨습니까? 아브라함에게 볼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직 그의 믿음 하나를 바라보시고 아브라함을 의로 여기시고 그를 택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만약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앞에 반응할 수 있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모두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하나님의 자녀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택하심을 받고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야곱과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이 바로 2025년 하반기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바로 10절입니다. 여러분, 이 10절 말씀을 붙드시고 우리가 시작하는 이 하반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시작하기 바랍니다. 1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어떤 일이 벌어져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 하신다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이 하반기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하나님의 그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고 승리하는 2025년 하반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억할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께 꼭 붙어 있기만 하면 반드시 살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셨느냐. 그 이스라엘을 나의 종이라고 부르시고 내가 택한 사람이라고 부르시고 나의 벗이라고 그렇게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은혜를 주셨는데 오늘 본문 이사야 41장 14절을 보면 정말 미스테리한 본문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하나님이 야곱을 그렇게 사랑하신다는데 갑자기 태도를 바꾸셔가지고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라고 부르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요, 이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라는 말씀을 듣게 되면 우리가 이전 옛날에 오래전에 썼던 개역 성경에서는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라고 쓴 것을 기억하게 되고, 또 찬송을 부를 때 벌레만도 못한 나 이렇게 불렀던 걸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벌레처럼 버러지처럼 지렁이처럼 아주 극도로 싫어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본문 말씀 그렇게 해석하면 완전히 틀리는 겁니다. 그것은 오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너 버러지 같은 야곱아, 지렁이 같은 야곱아, 벌레 같은 야곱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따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들의 삶 속에서, 그들의 문화 속에서 너 버러지 같은 야곱아 그러면 그게 무슨 뜻인지 다 아는 얘기예요. 우리는 모를 뿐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이 버러지라는 말이 왜 이렇게 해석이 됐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 버러지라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보면 그 단어가 톨라라는 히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톨라. 톨라를 직역하면 벌레, 지렁이 맞습니다. 이것이 70인역으로 번역되면서 우리에게 오늘 성경에 벌레, 버러지라고 번역된 게 사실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벌레, 버러지, 지렁이 생각하면 어떤 느낌이 듭니까? 저 캄캄한 흙 속에 시궁창 같은 곳에 살아가는 아주 더러운 벌레 같은 존재로 생각합니다. 또 심지어 어떤 이들은 지렁이 같다라고 하면 밟으면 꿈틀대는, 그러나 어쩔 수 없는 인생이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벌레, 버러지, 지렁이 이런 말을 하면, 톨라라는 말을 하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들이 생각하는 톨라는 뭐냐? 이 성경 배경에 나오는 이 톨라라는 이 곤충은 아주 특별한 곤충을 얘기하는데, 톨라 나무라는 그 나무에 붙어 사는 곤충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곤충의 특징은 톨라라는 나무에 붙어 사는데 일평생 그 나무를 떠나지 않고 거기 붙어 사는 벌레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벌레의 특징은 그 나무에서 떨어지는 즉시 죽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무 아래에 가보면 그 아래에는 떨어진 벌레들이 죽은 그런 사체들이 확 널려 있어요. 그런데 이 벌레가 무슨 색깔이냐?
진홍색 빛깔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그 벌레를 가져다가 염료를 만들어서 염색을 하기도 하는데 그 색깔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진홍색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죄가 진홍색같이 붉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맑게 하신다고 얘기할 때 바로 그 진홍색을 톨라 같다라고 그들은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비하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하시는 얘기가 아니라 너 야곱아, 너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한시도 살 수 없는 존재야. 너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야. 그런 뜻으로 얘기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 이것을 증명하는 말씀이 신명기 4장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찾아볼 수 있으면 신명기 4장 3절과 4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거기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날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했어요. 여러분, 신명기 4장 3절과 4절의 얘기가 뭡니까? 민수기 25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땅에 갔을 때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고 그들이 섬기던 우상 바알 브올을 섬기다가 하나님의 진노로 그 땅에서 염병이 돌아 하루아침에 24,000명이 죽었던 사건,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신명기 4장은 그 이야기를 말씀하시면서 마치 톨라나무에서 톨라가 떨어져 죽게 된 것처럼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따라간 자들 다 거기서 죽었지만 끝까지 하나님 여호와를 붙들고 떠나지 않았던 너희는 오늘까지 살아있지 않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라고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바로 버러지 같은 야곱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루라도 우리 주님 말씀 붙들고 살지 않으면 세상의 죄와 유혹 앞에 우리는 너무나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올 2025년 하반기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살 길은 하나밖에 없구나. 우리를 살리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 꼭 붙어 사는 길, 십자가를 붙들고 사는 길, 그것만이 우리가 사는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2025년 맥추감사주를 통해서 하반기를 시작하면서 어떤 상황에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며 톨라와 같이 우리가 이 나무에 붙들려서 오직 주님과 함께 할 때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주님과 함께하며 이 하반기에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우리 교회와 가정, 여러분의 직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통하여 2025년 하반기를 시작하며 우리에게 살 길을 보여주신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먼저 택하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한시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이 하반기에 주님만 꼭 붙들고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